시야스토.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헝가리어과에 재학 중인 문유현입니다. 저는 오늘 헝가리어 회화 중 은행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들을 알아볼 건데요. 유로를 헝가리 화폐인 포린트로 환전하는 방법과 해외계좌에서 헝가리 은행 계좌로 돈을 보낼 때 사용하는 표현들에 대해 소개해 볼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헝가리 은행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Első párbeszéd a beállatnál. Csapbancsai kérdés az a Elnézést! Lehet itt pénzt váltani? Igen, milyen pénzt lenne szó? Eurót szeretnék forintra váltani. Persze, eurót itt is tud váltani, azonban a pénzváltási árfolyam kicsit rosszabb, mint a pénzváltóirodákban. Értem, nem gond. Uh, rendben, akkor itt tud uh, szorszámot húzni, és a pénzváltási lehetőséget kell választani. 니다 방금 보신 이 대화는 헝가리 은행 입구에서 경비원분과 대화를 나눌 때쓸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주 표현으로는 El nidzis lehet it binz baltani. 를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El nidzis. 죄송합니다. Lehet 뭐, 뭐, 할수 있다. It 여기서 binz, 돈을, balt 환전하다라는 단어가 합쳐져 죄송합니다. 여기서 돈을 환전할 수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은 동사만 바꾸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소바 방과 포글러 예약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엘 n y 레 i 드 lehet it, it sobat foglerni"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여기서 방을 예약할 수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로 에우로트 세렛니, 포린트로 말더니 라는 문장은 에우로트, 유로를 세렛니, 저는 뭐뭐 하고 싶습니다. 포린트로, 포린트로, 발트, 환전하다. 이 단어가 합쳐져 저는 유로를 포린트로 환전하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이 표현은 돈의 단위를 한국의 원과 미국의 달러로 바꿔보면 온 세렛니, 똘라로 말더니 로 저는 원화를 달러로 바꾸고 싶습니다라는 표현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경비원분의 말중빈스발도빈스발도 이로다"는 환전소라는 단어를 의미합니다. 마숄프 베르베시드 어스 우딘 디수닐 두 번째 대안은 은행 담당자분과입니다. Good morning. Mi b e 좋은 아 p o Mennyi a napi árfolyam? Mekkora összegről lenne szó? 200 euró. Uh -huh. Akkor 1 euró, 384,3 forint, plusz a kezelési költség. És mennyi a kezelési költség? 0,7 százalék. Akkor a 200 euróért mennyi forintot kaphatok végül? Egy pillanat. Igen, 200 euróért 76.260 forintot kaphat. Rendben lesz így? Igen, rendben van. Akkor a igazolványát vagy az útlevelét legyen szíves. Tessék. Köszönöm. 방금 보신 대화는 유로를 헝가리 화폐인 포린트로 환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여기선 서 은행에서 환전하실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필수적인 단어에 대해 설명해 보려 합니다. 먼저 남자 고객께서 물어보시는 many 어니비 아드 포염은 일일 환율이 얼마 정도인가요? 라는 뜻입니다. 아드 포염은 환율이라는 단어로 어 b 비 일일 이부터 어비 아드 포염은 일일 환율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이에 예, 은행 직원분께선 일류로당 환율과 수수료를 붙여 설명하시는데요. 깨잘리시꼴치익라는 단어는 수수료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숫자를 읽는 방법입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퍼센테이지는 헝가리어로 사절릭입니다. 그래서 위 대화에서 나온 예문으로 읽어보면 0.7%는 눌러 애기 시디셋 사절릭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로당 포린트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1유로에 384.3포린트입니다는하롬사스넬즈번니게기사롬 디젯 포인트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전을 위해서, 어콜, 어, 세미, 이것을바냐트 버즈, 우드, 레벨, 리젠, 레 시베시, 라며, 고객분께 신분증이나 여권을 주세요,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서, 어젯 레전시 배시는 무엇 무엇을 주세요, 알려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단어를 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예문에선 세미 이것을 바냐, 신분증과 우드 레벨리 여권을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헝가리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중 하나로 길을 물을 때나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Tessék, itt legyen szíves aláírni. Tessék. Köszönöm. Ez pedig az ön példánya, és a 76.260 forint. Köszönöm szépen. Lenne még egy kérdésem is. Tessék parancsolni. Hogyan tudok pénzt utalni egy magyar bankszámlára? Ha külföldi számláról utal, akkor szükség van a kedvezményezett nevére, az IBAN számára és a bank SWIFT kódjára. Általában körülbelül 3-4 nap alatt érkezik meg a pénz. Gyorsabb megoldás nincs. Van magyar bankszámlája? Sajnos nincs. <Sessz> 헝가리 은행 계좌로 돈을 이체하는 방법에 대해 추가로 묻고 있는데요. 이에 은행 직원분은 쑥식번 러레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필요한 문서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쑥식번 러레는 뭐가 필요합니다라는 표현으로 단어 뒤에 러레를 붙여 말할 수 있습니다. 이에 위 예문에서 쓰인 단어로는 get a mini jet n v 레. 수치인의 이름, 쌈러쌈, 계좌번호, 그리고 2번 쌈러쌈은 SAM 유럽에서 사용하는 국제은행 계좌코드를 의미합니다. 또한 스위트코드는전 세계 금융기관을 구분하는 고유식별코드이고, 뻥쌈러, 은행계좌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고객이 헝가리 은행계좌로 돈을 이체하는 것을 성공하는지 들어보실까요? akkor készpénzben tudja befizetni a pénzt a kedvezményezett számlájára. Ahhoz csak a kedvezményezett nevére és a számla számára van szükség, és azonnal megérkezik a pénz. És bármelyik bankban be tudom fizetni a pénzt? Nem, csak annak a banknak a fiókjában, amelyiknél a kedvezményezett számlája van. Rendben, köszönöm szépen a segítséget! Nagyon szívesen. 또봐 비챤포트. 미송트 라타라 미송트 라타라 마지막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할 때쓸수 있는 표현을 알아볼 텐데요. 먼저 너존 씨 뱅크스는 오셰기치겟는 도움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으로 너존 씨 뱅크스는 너무 감사합니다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존 씨 베션"은 감사 인사를 받는 표현으로 "천만에요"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또바비 a p 나봇는 "좋은 하루 되세요"라며 대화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헝가리 은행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에 대해 설명해 보았는데요. 헝가리 은행 여행 어떠셨나요? 제가 알려드린 이 표현과 단어들이 여러분의 헝가리 여행에 유용하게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헝가리로 여행 가시는 분들 모두 즐겁고 행복한 추억만 가득 담은 여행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국외국어대학교 헝가리학과 문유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즌시 팬쿠스는 비손트라 따시러